주둥이 보살이 말합니다. 전화번호 끝자리에 44가 있다. 그건 그냥 숫자 두 개가 아닙니다. 올해부터 3년 돈 기운 제대로 받는 상징이에요. 특히 사는 땅의 기운, 즉 재물의 기초를 뜻하고 그게 두 번 겹치면 돈이 고이고 멈춰 서기 시작합니다. 이상하게도 장사 잘 되는 사람들, 사업 성공한 사람들 전화번호 보면 44가 은근히 많아요. 이유요. 돈이 들어올 타이밍에 맞는 에너지 숫자라서 그래요. 지금까지 돈 들어와도 다 빠져나갔다면 이제는 달라집니다. 44가 끝에 있다면 돈이 머무는 흐름이 생기고 재물운이 꽉 들어차는 때가 시작된 겁니다. 화면 두 번 톡톡 치면 내일도 행운이 따라붙습니다.